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B. 장비 B. 나 좀 살려줘.
나이스.
어. 아, 개새끼.
옆 갈게.
셔터 삥 두 개, 셔터 삥 두 개.
아, 옆 깠는데.
어, 방금 순이 혀가 넓었다. 안 돼.
옆자리야, 가설 때.
한 번은 내가 용서해줬어. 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운전빵빵 개피.
오케이.
통통 잡아, 통통, 통통 잡아.
살았게. 아, 내려갔잖아.
반셔, 반셔, 로비랑 반셔, 로비랑 반셔. 내 앞에 삼거리. 삼거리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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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이거
반아래, 반아래, 반아래.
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오 킬 나이스.
보너스 개꿀맛. 하나.
짝띠 민다.
들어가야 돼.
아, 삼거리 핑 맞았다.
반소리.
옆전방, 옆전방. 에, 옆 나오겠다. 반셔 조심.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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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갔다. 반셔 갔다.
반시 하나 더, 반시 하나 더, 반시 하나 더. 필.
나이스.
사장님 기다려, 내가 간다.
작 쓸 때, 작 갔을 때, 갔을 때 폭 하나 있으면 까봐. 폭 까고 들, 네.
상관을 봐줘야 돼.
통통 하나 있었는데. 개구 사운드.
하나 있어.
일 층 사운드.
저 전방인가? 옆전방 있다.
옆에서 폭 날라왔어. 옆 전방.
저뒤 뭐 깐다. 자 가봐. 자 까자 다.
나 일박 빙 두 개 까고 들어갈게.
아, 개구 나와 있다.
아, 나와 있어.
아, 가설 때, 가설 때. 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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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박.
앞전방. 하나 더. 나이스.
아, 나이스.
길이 왔다.
어, 쓸모없는 작디 뭐니? 작은 소리. 작은 전방. 짝띠 창 붙었어.
반셔, 반셔 돌려.
짝띠 창에 하나 붙었어.
한볼로 하나 갔다.
아,
반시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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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짝띠 나왔다, 짝띠 나왔다,
상관 하나.
반셔,
짝띠 나왔다, 짝띠 나왔다.
작디 잡았다.
짝띠 다시. 짝띠 박스, 짝띠 박스.
갔어. 울베 울베 하나 갔어.
나이스. 나 짝띠 뭐니 안
반시
울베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옆 하나 갔고 울베 잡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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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반셔 잡았어요.
짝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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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왔어.
울베 하나 옆 갔어요.
짝띠 차, 짝띠 차, 짝띠 차, 짝띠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적배 왔다.
들어갔다, 짝띠, 작은. 옆소리 누구?
적, 적.
어, 옆소리. 짝띠라
어.
아,
아!
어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그걸 죽는다고, 이거?
아, 이거 개핀데. 아, 씨.
야우.
어,
계단 세 칸에서 뛰어, 뛰어내렸는데?
어, 근데 어, 근데 피, 피, 피 두 자리지 않았나?
아니야, 오였어. 근데 온데 죽네.
옆핑 까요, 얘네.
짝 빼세요, 옆빙.
아, 양양, 양양, 양.
핑이야, 핑.
어우.
몇 명이야?
먹었어.
두 명, 두 명, 두 명.
둘, 차 뒤에 하나.
계속 나오는구나.
차 뒤.
쓰지 않는 양.
핑, 핑 나오는 거 조심, 조심.
옆전방 하나?
전방 조심하세요. 뭐, 편한가?
옆전방.
짝 전방스나.
오.
와,
아, 소통 앞,
이거는 큰 통 스나 가면 안 돼. 큰 통 스나 두 명이 가면 안 돼. 돌격을
짝띠 스나 한 명 와가지고.
아, 이거
내가 짝대 같겠네.
나이스.
짝 바로 뛸게요, 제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어, 나 이거, 어,
뭐 옆 뛰면 돼, 이거. 짝 전방이라서 짝 옆만 잡으면 되거든.
네.
눌리면은, 어, 안 맞더라고, 삥. 어, 아, 늦었다, 씨.
창 못 내려가면 그냥 템만 까줘요. 옆 뛰게 우리.
없어.
짝 뺐다, 삥 왔다. 일단 제가 어.
미는 거 없다. 미는 거 없어.
저 짝띠 안 밀었어. 가자.
옆달, 가설 때, 가설 때, 짝 가설 때, 짝 가설 때, 설대, 설대, 가설 때, 가설 때, 가설 때, 가설 때.
어, 옆.
스나.
여바나.
가설 때.
나이스.
아, 나 삐 나왔다.
옆 하나?
설득 설득.
어, 옆이 있어.
야, 얘네 핑 두 개, 얘네 핑 두 개.
옆, 옆 아예 나갔어요, 밖으로.
잠깐만.
핑 두 개 깠어, 핑 두 개 깠어.
소원아, 잠깐만.
아,
아, 나 삥.
소원아, 잠깐만.
흰적배.
옆자리에 옆자.
가만 있어봐.
예.
나이스.
야, 셔터로 하나 돌았다.
이 층, 이 층, 개, 개미, 개미, 개미.
적배 연마.
설중.
적배 핑.
나 설중.
어.
개미, 개미, 개미.
적배 탈북자.
셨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 조심, 옆 조심.
로명님 뒤치기 조심.
뒤치간 것 같은데? 뒤치 갔다.
뒤치기 왔다, 왔다, 왔다. 창문, 창문. 내렸다.
아, 탈북 아니에요. 적배, 적배, 적배.
나이스.
적배 스나.
딱 이층 난간 로명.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주진이 나이스.
어, 탈북자한테 찍혔다, 씨.
또 옆 뛰어봐. 타이밍으로 뛰던가. 옆, 옆 계속 가자 이거.
네, 타이밍으로 갈게요, 이거. 옆에서 두 개 온다.
너 이 층 봐줘. 렌지는.
네.
뛸 때 딱 쏘면 돼.
셔터 연막, 셔터 연막.
민다.
셔터
연막 하나 더.
이건 민다, 이거.
이 층 쓰나, 이 층 쓰나, 이 층 쓰나.
어, 숨어있다가 옆 뛸 때 쏴 그냥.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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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
아, 나 삥.
뛴다. 이 층 봐줘야 돼.
적배, 적배도, 잠깐.
어,
하나 더. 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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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난간.
어, 두 개.
그래서, 적배 스나.
일 층 조심.
적배 둘이야, 이거.
설중.
하나, 둘.
나 설중.
둘이다, 로미 형님.
적배 하나, 둘.
셔터 나간다, 셔터 나간다.
그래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오는 거 보고 있어.
흰적배로 갔다, 셔터 조심.
큰 중앙, 큰 중앙. 쪽문 조심.
쪽문 하나 있고.
하나 더.
조금만, 조금만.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니까 딱 숨어있다가 인식이 미터기 보고 옆 딱 돌 때 니가 딱 쏘면은 니가 무조건 딸 수 있어. 처음에 보여주지 말고.
딱지 미는 거 조심.
안 밀어.
타이밍으로 가자 또.
안 밀어.
또 옆 뛸게요.
밀어, 밀어, 밀었어, 밀었어. 아, 삥 세 개 나왔다. 나이스.
어, 나이스 로밍이.
아, 로밍 나이스.
전방 하나 더 있다.
형이. 안 보이고.
옆잘, 옆잘.
이 층 없냐?
이 층 없어요, 이 층 없어요.
이렇게.
딱, 적배.
이렇게.
적배들, 적배들, 적배들.
셔터 조심.
하나 더. 적배 하나 더.
서래 서래.
셔터 조심. 셔터 조심.
적배 스나야. 이제 나와서 너가 삼거리를 봐줘야지.
짤.
어.
야, 큰통 삼거리 간다. 큰통 삼거리, 큰통 삼거리.
아, 이 셔터 필.
어, 렌즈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계곡 보다가 옆 가면은 이제 너가 내려와서 옆 가는 거 봐줘야 돼.
셔터 필, 셔터 지게차.
하나 삼걸.
필 지게차. 셔터 지게차, 필.
이렇게 마핑 온다.
야, 셔터 나왔다, 셔터 나왔다.
아, 나 삥 셔터 나왔다.
여바, 여바나, 여바나, 여바나.
옆, 옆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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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둘,
적배 짜.
다운,
옆돌 옆돌.
옆둘.
다운, 다운킬, 다운킬. 걔 말고. 흰색깔 필.
됐다, 됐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다.
와, 안 죽어, 안 죽어. 옆 전방, 전방 권총.
나이스.
얘 필, 라스트 필.
설대 설대.
라스트 필.
아닌데, 얘 필 아니다. 필 아니에요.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어, 나이스.
다운이에요.
승리하였습니다.
잘한다.
옆 다시 가자. 천천히.
나 몸빵 계속 해줄게. 안 나온다. 어, 어, 어.
렌즈야, 기다려, 렌즈야, 기다려.
아, 저 안 가고 있어요.
와, 어,
어.
나 형, 지금 째봐, 지금 째봐.
나왔다, 나왔다.
셔터 삥 나왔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이스.
삥 나왔다.
없어요, 이 층 없어요.
고폭 하나 더.
셔터 조심.
고폭, 고폭, 결세, 고폭.
적배에서 옆빙, 옆 전방. 아이고. 옆 박스 뒤.
못 가, 못 가.
큰통, 큰통 삼거리 하나, 옆 박스 뒤 하나.
큰 상걸 둘, 큰 상걸 둘.
어? 어, 나 빙 맞았다.
큰통 삼거리 하나랑
큰 상걸 둘. 셔터 둘.
옆박 뒤 있어.
옆 박스 뒤에 있었어요, 그치?
적게 빙, 적게 빙.
반셔, 반셔 둘, 반셔 둘. 짜통 둘, 짜통 둘. 하나 개피. 짜통 둘, 하나 개피.
나이스.
딱지 둘 더, 딱지 둘 더. 하나 더.
와, 어씨, 권총 한번 해보시죠, 형님.
딱지 셋, 딱지 셋, 딱지 셋.
아우.
권총.
짝풀, 짝.
셋이었어.
홍도 왜 안 죽어, 씨.
형, 오른쪽 하나. 대머리.
문이 안 되지.
예. 어, 뒤치기 발인가? 아니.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홍도 개핀데, 씨. 안 죽었다.
노명 울베스 하실 거예요? 나 딱 봐야겠다. 딱지발, 둘.
제발. 창폭, 이 창폭.
전방.
큰통 왔어요?
셔터 조심, 셔터.
작업.
작업한다.
이거
셔터 창문.
저거 개피.
네.
하나 더.
네.
나 탄 갈고 있다.
네.
큰통.
창문 하나. 아, 빠졌다. 창문 하나.
아, 옆빙 왔다, 옆빙 왔다.
하피 들어왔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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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피 하나 더. 창문.
아, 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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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셨다, 큰, 셨다, 큰.
셔터랑 큰 설대, 셔터랑 큰 설대, 셔터랑 큰 설대.
이 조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용병 저 큰으로 땡길게요. 셔터핑, 아니다. 셔터핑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일창핑, 일창핑, 일창핑. 아, 포토 조심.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죠. 셔터, 셔터 들어왔다.
포토 조심.
작은, 작은 빙.
작업비.
셔터.
큰통, 큰통, 이시야, 큰통. 큰통 봐. 어. 둘 다래, 둘 다. 큰 백업 좀.
아.
개미, 개미 사운드.
아이고, 아깝다.
삼거리, 삼거리 빠지.
창 하나.
개미 사운드.
큰통 보고 있다, 우리.
어, 작디 쓰나.
작디도.
옆 간 거 아니야?
와, 외곽.
아, 아,
개구, 개구. 개미 조심.
아, 필, 필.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자, 셔터 개피다.
옆.
공도 없이.
공도 어시에 빵빵. 개피! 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너 큰통 쓰나 가봐.
네. 아, 근데 큰쪽 두 명이나 많은데?
연막 먼저 갔어요.
셔터핑 하나.
큰통 쓰나 가.
개구미 소리. 셔터핑 조심.
알았어?
제 적기발.
셔터핑 셔터핑 옆조심 셔터핑 옆조심 셔터핑 옆조심. 셔터 들어왔다.
작대 있다.
어, 운동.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울배 이 층 울배 셔터랑 이 층 셔터랑 이 층. 개구 나갔다. 개구 나가고 큰 섭박 하나.
깜빡, 깜빡,
큰 섭박 하나.
깜빡. 깜빡, 깜빡.
한 박짜리야.
옆 아니야?
와, 짜간 개피 나 잡았는 줄 알았다. 아, 짜간 둘. 개피 하나.
다 잠길 것 같은데.
저희 마핑 대기 중.
까봐.
하나 두 개.
경고.
아씨.
폭탄이
들어갔어?
마핑 미스난 거 같은데?
설치되었습니다.
미스난 거 같은데 마핑.
어, 미스 났어, 미스 났어, 미스 났어. 울배, 울배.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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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저기 말한 저기 아닌가?
씨발.
맞는데?
너 더 왼쪽으로 가야 돼 그거.
그러니까 딱 가운데 점 세 개 중에 가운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그렇게 까기 힘들면은 그냥 문에 끼지 말고 그 왼쪽 거기 홈에서 그냥 까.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일자로.
완전 실화가.
깡통 전방 가볼게. 아, 반, 스나 반.
팔복자가.
같이 맞췄는데 왜 나오는 거야, 씨.
연막 좀?
또 안 되는데.
오, 언제 떨어졌노? 아.
큰통 반샷 나이스.
셔터핑 옆조심.
나이스포.
나이스.
옆조심 서원이 형. 셔터 들어왔나?
오케이.
셔터 들어왔다. 셔터 둘 셔터 둘. 하나 더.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반시 하나.
통, 큰 통. 큰 통 하나 더.
반시 하나 콩통 하나네?
큰 통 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반일. 옆 갔다 옆.
옆, 옆, 옆. 옆에 있다.
여기 있다.
네. 옆, 옆. 박스, 박스. 짤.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셔터 연막 두 개다. 빠른 거리.
나이스.
창문.
큰통 에스티. 큰통 온다. 큰통.
세실에.
네, 저 이거.
아, 개피.
큰통 빨리, 아이고.
아, 여봤다, 여봤다.
셔터 셔터 셔터.
아, 여, 여.
안 나갈 걸.
이 층.
킹 하나.
큰통.
아,
절대. 큰절대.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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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비. 짝띠 발. 짝띠 떨어진 발.
사운드.
짝띠 두 명 정도.
큰통 둘. 큰통 둘. 아, 뭔 소리야, 이거. 하나 더. 오케이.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둘 더, 둘 더, 둘 더. 들어왔다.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큰 설대.
셔터, 셔터, 셔터.
하나 더.
이 층, 이 층. 아, 이걸.
여.
이 층 울베, 울베 민다, 이거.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너도 큰통 막아봐, 같이.
발.
이수님이랑 같이 가가지고.
짝띠 발 둘.
내가 볶아줄게. 온다고 오면 말해.
있다, 발소리.
짝띠 발 셋 정도. 짝띠 발 많다.
삼거리로 빼는 발.
짝띠 발.
작디 창스나, 작디 창스나.
따라왔다. 옆, 옆 하나, 옆 하나. 나이스 결사형.
말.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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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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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
작아, 작아, 작아.
큰통 하나. 큰통 하나. 나이스.
디디디 설대 설대 결세 설대.
조심, 옆 조심.
어, 짜가, 짜가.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여봐나, 여봐나, 여봐나.
어, 작디돌.
빵빵, 빵빵이다. 컷.
작대돌이야, 작대돌.
작디돌 남은 거. 남은 거 작디돌.
네.
렌지야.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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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
짝띠, 짝띠, 라스트 짝띠 스나, 짝띠 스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